네, 요즘 테슬라 가격이 심상치가 않죠? 어제 기준으로는 테슬라는 지금 잃어버린 4년이 되었습니다. 종가 284달러의 주가 마감을 하였는데 확인을 해보니까 이는 정확히 21년 2월 5일에 거래되던 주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때 테슬라를 좀 보려고 했습니다. 이때 주식 가격이 284달러였다는 건 분할 전 기준으로 852달러 정도였다는 것인데요. 이때 많은 사람들이 이 가격에 테슬라 주식을 확보하는 것이 합리적이다라는 판단을 했고 그랬기에 이런 가격이 형성되었던 것입니다. 4년 전 매매 기록을 확인해 보니까 저도 이때 테슬라 주식을 열심히 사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 사회 초년생이라서 많이 사지는 못했지만 제 나름대로 열심히 모으고 있었죠. 왜 그랬을까요? 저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시장 참여자들이 이 가격에 테슬라 주식을 거래했는데 지금 정확히 4년 1개월 전에 주식 가격으로 돌아간, 어쩌면 이제 그보다 더 밑으로 향할 수도 있는 지금의 테슬라 주식 가격을 한번 보면서 기업의 펀더멘탈을 다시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이 21년 2월 5일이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테슬라는 20년도에 정말 엄청난 성장을 했죠. 다들 안 될 것이라고 했던 전기차 판매로 드디어 수익을 내면서 흑자 전환을 완벽하게 했습니다. 모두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한 엄청난 시기죠. 이때 PE ratio는 1300배에 달했습니다. 지금 팔란티어가 PE ratio 500배에 거래되고 있으면서 엄청난 고평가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1300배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죠. 그도 그럴 것이 도로의 모습을 아예 바꿔버릴 것으로 보이는 사이버트럭의 공정도 거의 완료가 되었고 22년부터는 대량 생산이 예상된다 얘기를 했죠. 21년도엔 인간의 수준을 넘은 FSD 기술이 드디어 보급될 것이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1000명의 베타 테스터가 있고 엄청난 속도로 발전 중에 있다고 얘기를 했죠. 특히 에너지팩 보급도 굉장한 성장을 이뤄서 20년에 3.01기가와트시라는 보급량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들 안 될 것이라고 했던 테슬라가 흑자 전환을 했고 또 사이버트럭이 2년만 있으면 나온다고 했으며 21년도에는 FSD 기술이 보급될 것이라고 했죠. 테슬라의 꿈과 비전은 그 누구나 이해하기가 쉬웠습니다. 엔비디아의 GPU 성능처럼 또는 팔란티어의 온톨로지라는 기술력처럼 난해하지가 않았죠. 운전을 로봇이 하게 된다라는 직관적이고 강력한 메시지를 시장에 던진 것입니다. 이에 따라 시장 참여자들은 미래에 로봇이 운전을 하게 된다면이라는 즐거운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그 상상과 꿈을 바탕으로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를 지금 주가에 과감하게 매수를 했습니다. 당시 PE ratio가 1000을 넘어가고 있었지만 테슬라의 꿈과 비전은 너무나도 강력했거든요. 하지만 22년에 대량 생산으로 접어들게 될 것이라고 했던 사이버트럭은 실제로 2023년 12월에 인도가 되었고요.
FSD가 21년도엔 보급될 것이고 로보택시의 가능성까지 언급을 하면서 차량의 사용성까지 훨씬 증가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아직까지 FSD는 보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겠죠? 일론 머스크는 저희에게 너무나도 낙관적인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본인이 21년 2월에 테슬라 가격이 너무나도 비싸다고 생각했던 사람이라면 지금의 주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되실 겁니다. 또 그때 당시 저처럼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판단을 해서 매수까지 했던 사람이라면 지금의 테슬라 주식 가격은 너무나도 저렴하다고 생각이 되겠죠. 테슬라가 20년 당시에 내놨던 꿈과 비전은 오히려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21년 당시 로보틱스를 그 누구보다 먼저 시작을 했고요. 그런데 지금은 여기저기서 갑자기 다 시장에 참여를 했죠. 분명 그때 다들 테슬라를 비웃었습니다. 운전이라는 노동뿐만 아니라 다방면에 걸친 근본적인 노동 자체를 공략하려고 하는 테슬라의 꿈과 비전에 더불어서 그 꿈과 비전은 4년이 지난 지금 테슬라라는 기업에 더욱 탄탄한 펀더멘탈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중국의 자율주행 기술도 많이 발전을 했으나 여전히 HD 매핑이 같이 동반되어야 되는 라이다가 껴있죠. 이 방식은 근본적으로 확장되기가 너무 버겁습니다. 테슬라의 FSD 중국 출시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테슬라는 어디에든 떨어뜨려놔도 운전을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25년 6월엔 그토록 얘기했던, 정말 20년도부터 5년을 매년 매년 될 것이라고만 얘기했던 로보택시가 드디어 시작을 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제 3개월 채 안 남았죠. 21년 2월 5일에 투자자들은 무엇을 보고 투자를 했을까요? 저는 그때도 그리고 지금도 테슬라의 자율주행을 포함해서 이 기업의 거대한 비전 하나를 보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차세대 문명을 설계하고 있는 enterprise라는 저의 그 비전은 계속 유효합니다. 일론의 AFD 극우 정당 지지, 또 도지에 전념하고 있는 지금 브랜드 가치 훼손, 또 사람들의 테슬라 불매운동, 이런 것들은 저에겐 너무나도 사소한 일입니다. 제가 이 채널을 통해 2년 동안 계속 주장해오고 있는 테슬라의 진짜 가치, 차세대 문명 설계 enterprise가 될 것이라는 이 가치는 5년이 지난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테크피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